꿈을 떠난 아들을 용서하시고 오래오래 기다리신 우리 하나님, 갚지 못할 큰 빚을 갚아주시고 대신 대신 희생하신 우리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아주 많이 사랑한단다. 아낌없이 널 위해 내주었단다. 이것이 널 향한 내 마음이란다. 꿈을 떠난 아들을 용서하시고 오래오래 기다리신 우리 하나님, 갚지 못할 큰 빚을 갚아주시고 대신 대신 희생하신 우리 예수님.
꿈을 떠난 아들을 용서하시고 오래오래 기다리신 우리 하나님, 갚지 못할 큰 빚을 갚아주시고 대신 대신 희생하신 우리 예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아주 많이 사랑한단다. 아낌없이 널 위해 내주었단다. 이것이 널 향한 내 마음이란다. 꿈을 떠난 아들을 용서하시고 오래오래 기다리신 우리 하나님, 갚지 못할 큰 빚을 갚아주시고 대신 대신 희생하신 우리 예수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 송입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성령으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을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린 시므온과 안나 이야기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은 베들레헴의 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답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어요. 우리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들을 만나보아요. 마리아와 요셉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어요. 첫 아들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정결의식을 치러야 한다는 율법을 따르기 위해서였어요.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시므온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이스라엘의 위로가 되어주실 그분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시므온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시므온에게 이렇게 지시하셨어요. 시므온아, 너는 살아있을 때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볼 것이다 라고 말이에요. 시므온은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 성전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정결의식을 행하려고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온 것이 아니겠어요? 드디어 시므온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답니다. 시므온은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칭송했어요. 주권자이신 주님, 이제는 약속하신 대로 이 종을 놓아주셔서 제가 평안히 떠날 수 있게 되었어요. 내 눈으로 직접 본 이 주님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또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뜻을 비추어주는 빛이며 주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는 영광된 것입니다. 시므온의 말을 들은 마리아와 요셉은 너무나도 신기했어요. 시므온은 마리아와 요셉을 또 축복했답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데리고 갔을 때 안나라는 선지자를 만났어요. 안나는 나이가 아주 많은 할머니였어요. 안나는 젊었을 때 결혼을 해서 7년 동안 남편과 살다가 혼자 되었죠. 그로부터 84살이 될 때까지 안나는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겼는데요. 때로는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하기만 했어요. 마침 아기 예수가 성전에 왔을 때 안나는 성전에 들어와서 감사를 드렸어요. 그리고 구세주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에게 아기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답니다. 친구들, 시므온과 안나가 그토록 기다리던 아기 예수님을 만났네요. 그 예수님은 꼭 이 땅에 다시 오신다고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우리도 시므온과 안나처럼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며 예수님을 기다리기로 해요. 약속해요. 다시 오실 예수님, 어서 어서 오세요 하고 말이에요. 자, 누가복음 2장 30절 32절 말씀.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자, 믿음, 소망, 사랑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림과 소망으로, 회개와 평화로, 사랑과 나눔으로, 만남과 화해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의 생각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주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향기롭게 전해지고 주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아름답게 전해지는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